오늘 뭐 하냐고요? 오늘요? 오늘 마크 할 겁니다. 제가 진짜로 좋아하는 분이 만든 맵이 있거든요. 오늘은 그 맵을 플레이 해볼 겁니다. 똥겜! <laughs> 지상까지 가는 거냐고요? 에이, 지상보단 더 가야죠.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256. 세상의 끝을 보기 위한 당신의 모험이 시작되었습니다. 오케이, 간다. 제가 항아리 게임도 했던 사람인데 이거 하나 못하겠습니까? 근데 항아리 게임을 깨보진 못했어요. <laughs> 해보긴 했는데 깨진 못했어. 어디로 가요? 저로 가는 거구나. 할 수 있어. 오케이, 오케이, 좋아요. 이런 거 잘해요, 저. <laughs> 이런 입 진짜. <laughs> 행복해. 좋아. 아, 금방 깹니다, 이거. 10분이면 지상까지 올라가요. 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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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죠? 맞죠? 맞죠? 오케이. 조금 얕은 지역을 기억한답니다, 이제. 많이 왔죠? 많이 왔죠? 오, 꾹 누르고 있으면 되는 거였잖아. <laughs> 오케이, 좋아요. <laughs> 정신병 걸릴 것 같아. 아, 메시지가 은근 빡치는구나. 아, 저게 은근 기분 나쁘네. 기분 나쁘구나. 몰랐다. 영상에서 볼 땐 별로 기분 안 나빠 보였는데 왜 기분이 나쁘지? 어이가 없네. 오케이. 오, 오, 오. 아니, 아니. 어. <laughs> 다시 심층에 왔다고 채팅 치지 마세요. 안 알려줘도 저 알거든요. 죄송한데. 그거 안 알려줘도 저도 아니까 굳이 보여줍니다. 새로운 장소 보여드릴게요, 이제. <laughs> 와, 새로운 장소 태초. 정신 나갈 것 같아. <laughs> 정신 나갈 것 같아. <laughs> 게임 이상한 것 같은데요. 버그 아님 이거. 나는 잘 하는데 마크가 이상한 것 같은데. 버그인 듯 님들. 게임 버그인 것 같은데. 그렇지 않나요? 아씨. 자, 여러분, 아, 뭐야. 시간 초기화가 안 돼. <laughs> 이거 왜 시간 초기화가 안 돼요? <laughs> 시간 초기화 왜 안 됨? 뭐야. 아니, 어이가 없네. 시간 초기화 왜 안 돼요? 이런 그지 같은 게임을 봤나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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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아요.
오늘 진짜 지상만 가보자고. <laughs> 지상 금방 가요. <laughs> 오케이, 좋아. 오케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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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거 뭐야? 그냥 조약돌 아니야? 그쵸? 오, 오, 뭐니 이건? 밟고 180도 돌아서 밟고 저기 있는 거 밟는 거죠? 또 180도 돌아서 오케이. 밟고
그리고 무려 20분이 넘는 시간이 흐른 뒤.
눈물이 눈앞을 가려가지고 게임하기가 어렵네. 그래서 못하는 겁니다. 알겠죠? 됐다! 됐다! 지상입니다, 여러분. 이거 어떻게 해, 근데? 나뭇잎이 안 닿는 건가요?
그리고 다시 무려 20분이 넘는 시간이 흐른 후.
이걸로 도박해보면 안 되냐고? 만두가 1시간 안에 지상을 깬다. 자, 만두가 1시간 안에 지상을 간다 못 간다. 아니, 지상을 깬다 못 깬다 로 하겠습니다. 아니다, 이거 올리지 않을까? 지상을 깰 수 있... 아니. 떨어졌군요. 그래요. 나 지금 떨어졌어요. <laughs> 스트레스 받네. 오케이. 5,000포인트 걸었다고? 깨지 말라고? 그래서 깰 거예요, 죄송한데. 아니, 그까짓 거 내가 못 깨겠냐? 그렇게 많이 안 먹는데요, 지상? 아니야, 아니야, 깨지. 깨요, 죄송한데. 별로 안 떨어졌어, 별로 안 떨어졌어. 아이씨. <laughs> 아니. 못 깰 수도? 1시간 안에 못 깰 수도. 차분히 하라고요? 오케이, 오케이.
제 원래 실력이었으면 이미 진짜 얘기했어요. 2시간, 어떻게 여기서 2시간이 박혀있어. 이미 깼지. 다 감기 때문이에요. 감기 때문에. 으헤, 으헤, 으헤헤헤. 오케이, 오케이. 아! 어? <laughs> 뭐야, 부드럽게 떨어진 것 같은데 뭐지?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괜찮아요. 아직 4분 남았어. 기다려봐. 내가 보여준다. 아직 4분 남았어요. 진짜로. <laughs> 아니야. 아니야, 근데 아직 1분 남았어요. 기다려봐. 아직 1분 남았어. 1분 안에 깰 수 있어요. 자, 못 깬다에 투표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아니, 나 이거 님들 조회수 5,000회 넘으면은 켜낭할게요.